발털이 이렇게 길어서 미끄러지지? 그래서 엄마가
엄마, 그치, 아키? 아키 이거 알지요? 이거.
콩콩 냄새 맡아서.
응. 엄마 좀 밀게. 봐봐.
어떻게?
괜찮아.
아, 도망가네.
아니야, 아니야.
뭐가 괜찮다는 거야? <laughs>
빨리 붙여봅시다. 응, 괜찮아. 아키 조금 밀어야 돼, 근데. 아키 잠깐만.
아, 이렇게 미끄러져.
아키 발 미끄러져서 안 돼요.
피날라 조심조심.
와우.
오, 이렇게 가만히 있네. <laughs>
안 돼. 아키 안 돼. 아니, 안 돼. 한쪽밖에 안 밀었어. 아키야, 잠깐만. 한쪽밖에 안 밀었어. 이쪽도 다 밀지도 않았다, 야. 아키야.
잡아라, 잡아라.
안 돼.
추루 가올까?
응. 추 좀 갖고 와봐.
자기가 이렇게 찍었어. 아유, 니가 못하.
응.
응? 약간 아키? 아. 야, 이게 되나, 씨.
이렇게 해서는 안 될 텐데.
먹고 나면 또 추루 주는.
이거 먹고 나면은 아키 누울 거야, 그러면? 응? 누워있을 때 엄마가 편하게 깎을게.
깎아야지, 안 깎을 거야?
다 먹어. 다 먹었어.
빨리 깎고 할 일이 많아.
어디가?
야, 너 먹튀할 거야? 이거 먹었으면 대가를 치러야지. 자.
아키, 잠깐만. 아!
Nope.
야, 너 먹튀 할 거야?
야, 엄마 이거 털, 임마. 먹었잖아, 너. 먹었으면 대가를 치러야지.
아, 눈 간지러. 큰일 났다. 털 들어갔나 봐.
거봐, 엄마 또 알레르기.
아, 눈에 털 들어갔나 봐. 그때 하는 게. 야, 야, 그 털을 왜.
<laughs>
아, 정말.
나가리.